자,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A라는 개공사가 지금 중개를 하고 있는데 이 중개라는 그림을 보시면서 용어의 정의로서 중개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제일 상단 중개라는 것은 그림을 보면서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주로 이 부동산이겠죠. 그리고 제3조니까 바로 이어집니다. 제3조에 있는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인 갑과 을 사이에 이 물건을 매매도 하고 교환도 하고 임대차도 하면서 또 그 밖의 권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밖의 권리의 득실이 변경합니다. 자, 을이 대금을 납부하게 되면 이 사람의 소유권이 이쪽으로 넘어오는 것이 매매죠. 권리의 득실이 바뀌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알선해 주는 것, 이를 중개랍니다. 중개의 개념 잘 익혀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권리의 득실 변경을 하는 것이 중개다라고 정리하시고, 내려오면 2번 중개의 성격. 자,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서 이런 중개는 어떤 성격이다? 1번 당사자 간의 법률행위가 성립하도록 도와주는, 보조하는 사실행위입니다. 그래서 중개의 성격은 두 사람 사이의 법률행위, 법률행위라면 곧 계약이라 그랬죠. 계약을 도와주고 있는 무슨 행위? 보조적 사실행위다를 기억합니다. 자, 사실행위라 그랬지 법률행위다 하면 틀리고 법률행위는 곧 계약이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계약이 성립하도록 도와주는 보조적 사실행위의 성격이고, 또한 동그라미 2번 의뢰인의 단순한 사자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개공사의 독자적인 행위입니다. 즉 개공사가 중개를 할 때 반드시 해야 될 의무가 있다 없다? 없죠. 팔아주면 좋고 사주면 좋지 반드시 팔아줘야 될 의무가 없으므로 개공사 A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독자적 행위이다. 그리고 이런 중개행위의 대상은 법률행위입니다. 자, 중개를 왜 하지요? 매매, 교환, 임대차 이를 하니까 매매, 교환, 임대차를 계약이라 부르고 이를 법률행위라 합니다. 그래서 법률행위를 대상으로 한다. 그래서 법률행위, 사실행위가 들어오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죠. 개공사가 하는 행위는 사실적 행위지만 뭐 때문에 한다? 계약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법률행위를 대상으로 한다. 한 번은 사실행위, 한 번은 법률행위 들어옴으로써 주의하셔야 됩니다.
3번 중개의 3요소가 나타났습니다. 그림으로 기억하죠. 자, 이 그림이 중개를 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중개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개 대상물이 있어야 되고 의뢰인이 있어야 되고 개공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를 3요소로 하니까 그림으로 이것, 이것, 이것을 3요소로 한다. 여기에 의뢰인은 의뢰도 동그라미죠. 자, 갑, 을이 의뢰인으로서 이 그림 자체가 3요소를 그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4번 우리나라에서 진행되는 이 법에 유형하여 참여중개와 지시중개, 민사중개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볍게 보셔도 되고, 하단 중개와 타 개념과의 구별은 민법상의 개념인데 이 단원에서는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게 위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위임 봅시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중개라는 개념하고 민법에서 말하는 위임 또는 뭐 대리 등등등의 차이가 있는데 위임하고가 가장 중요하다 그런 뜻이에요. 자, 위임과 중개의 차이점, 제일 하단 공통점이 뭡니까? 이렇게 물으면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부담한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를 공통점이란다면 차이점은 중개는 반드시 신뢰관계를 전제로 하지 않고 유상이 원칙인데 이때 중개인은 사실행위로서 보조, 적극적 중개 완성의 의무는 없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 위임은 신뢰관계를 기초로 하되 무상이 원칙이고 수임인은 법률행위의 당사자로서 적극적인 사무처리 의무가 있다. 이것이 중개와 위임과의 차이점이다. 그런 뜻이에요. 자, 차이점도 중요하지만 공통점을 꼭 기억합니다. 위임이라는 말과 중개는 반드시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 의무, 선관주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를 잘 보시고, 이는 누가 이렇게 정했습니까? 하니까 판례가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위임의 의미를 잘 가지고 고용 넘어가면 대리, 현상광고, 도급과 관련되는 내용들을 가볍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정의입니다. 공인중개사라는 정의가 들어왔습니다. 자, 공인중개사라는 정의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또 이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이기도 한데, 그런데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에게 공인중개사가 무슨 뜻입니까? 하고 물으면 시험에 합격한 자를 말한다. 그러면 틀립니다. 합격한 자가 공인중개사가 맞죠? 그런데 그렇게 이해를 하면 이 단어는 절대로 점수를 못 받는다 그랬습니다. 암기해야 되죠? 공인중개사는 교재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법에 의하여, 이 법부터 동그라미 합니다. 다른 법이 아닌 이 법에 따라 자격을 취득한 자, 취득에 동그라미 해놓으시고 합격한 자가 아닌 자격을 취득한 자를 뭐라 부른다? 공인중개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자격을 취득하고 중개업을 하는 자, 그런 말 하면 틀립니다. 중개업을 하는 자가 아니잖아 지금, 그죠? 그래서 용어의 정의는 암기를 함으로써 암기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따라갑니다. 자격을 취득한 자, 공인중개사라는 정의였다면 3번의 정의, 중개업도 시험에 굉장히 자주 빈출입니다. 자, 저 사람은 중개업을 한다. 나는 앞으로 중개업을 할 것이다 라고 중개업을 이야기할 때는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하여 조건이 세 가지가 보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뢰 앞에 1번 답니다. 일정한 보수를 받고 보수 앞에 2번 답니다. 그리고 3번 답니다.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 하여 용어는 그대로 기억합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의 의뢰가 있어야 한다. 의뢰라는 말은 하나 사주세요, 팔아주세요가 있어야 되고 일정한 보수를 받고 3번 반드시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이다 하여 세 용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쓸데없이 중개사무소를 갖추고 이런 말 들어가면 틀리겠죠. 중개사무소는 중개업의 요소가 아닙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수험생들은 그래, 중개업을 하려면 사무소를 갖추고 있잖아요 하고 있으면 점수를 못 받습니다. 용어의 정의는 암기해야 된다. 더 빠져도 틀리지만 보태도 틀립니다. 또는 중개업은 사무소 등록을 하고 하면 틀립니다. 등록은 중개업의 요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세 가지를 잡으시되 거기 제일 하단 왼쪽에 보시면 업이 되기 위한 조건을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항상 업이 되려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계속적이고 반복적이면서 영리성을 가지고 있을 때만 업이 된다. 여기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업의 요소도 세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양이 많아졌네. 그죠? 중개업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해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계속적이고 반복적이면서 영리성을 요구합니다. 여기까지가 중개업에 대해서 암기할 사항이었습니다. 네 번째 정의로 접어듭니다. 교재 제일 하단 개업공인중개사라는 정의가 돌았고, 이 개업공인중개사는 작년까지는 중개업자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중개업자라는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 체크하시고 줄여서 개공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공사가 무엇일까요? 하니까 제일 하단 개공사라 하면 이 법에 의해서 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개공사는 누구다? 등록한 자를 개공사라 합니다. 등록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허가받은 자 하면 틀리겠죠? 등록한 자 또는 등록증을 교부받은 자를 말한다도 틀립니다. <coughs> 교부받은 자가 아니고 등록한 자죠. 등록증을 교부받고 중개 업무를 하는 자를 말한다 하면 틀립니다. 근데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개공사는 등록증을 받고 중개업을 하는 자가 맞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이 단어는 점수를 못 받는다 그랬습니다. 개설, 등록만 하면 개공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개공사의 종류가 나타납니다. 오른쪽 219페이지 상단 첫째 밑줄 긋습니다. 법인인 개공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공인중개사인 개공사가 있고, 세 번째 부칙 6조 2항에 따른 개공사가 있습니다. 앞으로 개공사라는 표현이 탁 들어오면 자동으로 세 사람, 법인인 개공사, 공인중개사인 개공사, 부칙 6조인 개공사가 있다라고 하여 세 사람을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